안녕하십니까, 김하빈 주임입니다. 오늘은 E클래스 삼백 익스클루시브 모델 출고가 있어서 영상을 켜게 됐는데 오늘 좀 감격스러운 날입니다. 처음으로 유튜브 통해서 E클래스 상담 문의 주셨고 계약금 넣으시자마자 이틀 만에 출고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기존에 이미 차를 정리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빠르게 출고 준비까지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오늘 차량 E클래스 삼백이십오 년식 폴라 화이트의 베이지 시트입니다. 외장도 화이트, 내장은 베이지, 정말 천사 같은 이미지를 품고 있는 E클래스 한번 보시죠. 벤츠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담당하고 있는 현행 더블유 일십사 E클래스 삼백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이제 E클래스 익스클루시브는 디젤 모델, 이백이십 디젤 모델과 삼백 익스클루시브, 그리고 사백오십 익스클루시브 이렇게 세 가지 트림으로 현재 나오고 있죠. 그래서 사실 외관의 모습은 이백이십 디젤, 삼백 익스, 사백오십 익스클루시브 다 동일합니다. 동일합니다만 이제 삼백 익스클루시브부터 여기 디지털 라이트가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휠은 삼백 익스클루시브 휠은 요거고, 사백오십은 좀 더 크롬이 많은 마차휠 같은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삼백 익스클루시브 같은 경우에는 에이엠지 라인과는 다르게 조금 후 하단부 범퍼가 조금은 바닥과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라디에이터 그릴은 익스클루시브만의 독보적인 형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삼백 에이엠지 라인이랑 익스클루시브 라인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요 트림에서는 사실은 취향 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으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E클래스 삼백 라인은 천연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어, 기본 인조 가죽들보다도 더 내구성도 뛰어나고 오염이 되어도 수월하게 이물질이 지워지면서 관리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현행 E클래스 동일하게 flush door 핸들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열면 안쪽에도 불빛이 나오면서 정말 화려함의 끝은 벤츠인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출고장이 나름 불빛으로 이렇게 밝아서 요 정도로밖에 안 보이는데 저녁에 보시면 정말 예쁩니다, 차량.
그래서 그리고 후면부 램프 E클래스 처음에 나왔을 때 이제 삼각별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반대 여론들도 좀 있었는데 정말 사람의 눈이 적응하다 보니까 제 눈에는 정말 예뻐 보이거든요. 그리고 현재 벤츠 판매량 단연코 일 위 E클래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디자인을 선호하시고 예쁘다고 생각하시니까 많이들 구매하시는 거겠죠. 그리고 정말로 저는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판매하는 입장이 아니라. 그리고 밑에 리어 디퓨저 부분은 크롬으로 끝 마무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E클래스 트렁크도 상당히 안에 깊게까지 들어가 있고요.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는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용량을 자랑합니다. 밑에도 깊숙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공간도 전 E클래스에 비해서 더 넓혀놨으니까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에 비해서 전동 트렁크 조금 더 스무스하게 닫히게 됩니다. 음, 따닥 이렇게. 전에는 그냥 한꺼번에 퉁 하고 내려왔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말씀들이 가끔 있었는데 이번에 신형으로 바뀌면서 조금 더 소프트하게 내려와 주는 벤츠 E클래스 더블유 일십사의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실내에 들어가기 앞서서 저희 고객님께서는 썬팅 농도 필름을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이제 비반사 필름으로 결국에는 결정을 하셨고요. 전면부 삼십 퍼센트 농도로 진행을 하셨고요. 그리고 측면부는 일 열부는 십오 퍼센트로 시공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열 부분은 오 퍼센트, 그리고 후면 부분은 동일하게 이 열과 오 퍼센트로 진행해 주셨습니다. 영상으로 비치는 이 차량이 지금까지도 말씀드렸지만 위에서의 천장의 불빛들이 상당히 이 차량을 쪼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십오 퍼센트의 감이 어떤지 오 퍼센트의 감이 어떤지 이 영상으로 참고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마주 설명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열어봤고요. 베이지 시트로 설정을 해주셔가지고 도어 트림부터 하단부까지, 그리고 이 클래스 이백이십 디젤 베이지 차량부터는요 핸들까지 베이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바닥 매트도 베이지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대시보드는 E클래스 디젤 X와는 다르게 피아노 walnut trim 브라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베이지와 이제 브라운의 조합도 상당히 아름답고요. Ambient light는 말할 것도 없죠. 들어가기 앞서서 저도 이제 신차에, 고객님의 신차에 구두를 신고 들어갈 수는 없으니 구두를 벗고 맨발로 탑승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을 벗고 차량에 들어왔습니다. 차량에 들어왔고요. 이제 좌측에 ambient light부터 센터 디스플레이, 그리고 우측에 조수석 ambient light까지 정말 화려하게 감싸주고 있습니다. 정말 베이지 시트라서 그런지 이 추운 환절기에 조금 더 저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지 않나 싶습니다. 정말 포근함을 강력하게 느끼게 해주고요. 그리고 E클래스는 이백 아방가르드부터 일 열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삼백 대박입니다. 부메스터 포디 스피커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존하는 자동차 중에서 최고의 스피커가 아닐까 장담합니다. 네. 그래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스피커 음질 한번 테스트 한번 들어가시죠. 포디 스피커에서 나오는 음향의 퀄리티입니다.
내 삶의 길목에서.
잘 담길진 모르겠으나 이제 포디 스피커라고 해가지고 이제 메뉴에서 요렇게 일 열에 있는 뒷좌석에서 진동까지 빵빵 울리게 해줄 수도 있고요.
며칠 전에 딸아이가 엄마, 시어머님이 아이들 보러 오셨는데 엄마에게 집밥 한번 해드리고 싶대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소리 음향을 어디 쪽으로 보낼지 설정도 가능하시고 상당히 디테일하게 부메스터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서 조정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며칠 계실 거니까 편한 날 퇴근하고 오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 선생님이 고마우셔라.
요게 영상에 담길지는 사실 잘 모르겠으나 이제 저희 시승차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멀리서 오셨으니 오히려.
정말 이 차량에 대해서 완전히 익혀보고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은 연락 주시면 계신 곳 어디든지 시승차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이 찾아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 E클래스 삼백의 최고의 장점은 이 포디 부메스터가 아닐까 싶고요. 물론 뭐 실내의 화려함 그거는 말 다 했고요. 그리고 E클래스도 반자율 주행 다 가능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삼백 X 차량은요, 사실 뭐 깔 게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에너지 이 세대 제너레이터가 들어가면서 일 세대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도 상당히 좋았지만은 그 단점을 보완하고 더 장점을 부각화 시켜가지고 기존의 더블유 십삼 E클래스 전세대 모델과는 완전히 다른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벤츠가 이 E클래스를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고민과 노력이 들어갔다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 열 시트 들어가서 설명드리고 설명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E클래스 이 열도 바닥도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고요. 이제 이 열에서 보셨을 때 일 열의 모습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면서 상당히 개방감 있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 주고 있고요. 그리고 저 ambient light, ambient light 때문에 사이드 미러가 야간에 보기 힘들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방해되는 정도는 아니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열은 아쉽지만 열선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의 공간도 일 열에 제가 운전석을 상당히 뒤로 당겨놨어요. 촬영을 하느라고 좀 많이 당겨놨는데 공간도 그렇게 비좁지 않습니다. 이 또한 전 E클래스에 비해서 자리가 넓어졌으니까요. 주저않고 구매하시면 후회 없는 선택하실 겁니다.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